오늘 당신의 띠 과연 대박일까 조심일까? 좋아요 누르면 오늘 복이 따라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쥐띠, 기회가 다가옵니다. 단 남의 일에 끼어들면 오히려 손해예요. 행운색은 블루, 숫자는 3. 소띠, 차분함이 행운을 부릅니다. 고집은 피하고 주변 조언을 들어보세요. 행운색은 브라운, 숫자는 8. 호랑이띠, 자신감이 무기예요. 도전운이 강하지만 충동적인 결정은 주의. 행운색은 네이비, 숫자는 9. 토끼띠, 사람 운이 들어와요. 도움받을 일이 생기지만 속마음은 숨겨두세요. 행운색은 핑크, 숫자는 4. 용띠, 오늘의 대박띠. 일, 금전, 인연 모두 상승세입니다. 행운색은 골드, 숫자는 6. 뱀띠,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는 날이에요. 중요한 대화는 내일로 미루세요. 행운색은 블랙, 숫자는 1. 말띠, 직감이 정확합니다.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하면 실수를 피할 수 있어요. 행운색은 민트, 숫자는 5. 양띠, 피곤이 쌓일 수 있어요. 휴식이 최고의 복입니다. 행운색은 아이보리, 숫자는 2. 원숭이띠, 순발력이 빛납니다. 단 말조심이 행운을 지켜줍니다. 행운색은 그레이, 숫자는 7. 닭띠, 작은 친절이 복을 부릅니다. 긍정적인 말 한마디가 행운이 돼요. 행운색은 화이트, 숫자는 0. 개띠, 귀인운이 들어옵니다. 오늘 받은 조언 꼭 기억해두세요. 행운색은 블루, 숫자는 9. 돼지띠, 감이 좋고 운의 흐름이 강합니다. 하지만 욕심은 금물이에요. 행운색은 레드, 숫자는 8. 오늘의 운세 마음에 새기셨나요? 내일은 완전히 다른 띠가 대박띠가 됩니다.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세요.